우리에게 여행이 주는 선물은 많다. 그러나 팬데믹으로 인해 사람들은 여행이 주는 행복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인지 부쩍 도림천을 왕래하는 사람들이 눈에 띈다. 도림천에서 건강을 위해 걷거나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자연 속에서 그 속에 살아가는 작은 생물들을 마주하며 도림천을 자세히 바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도림천과 함께 생활하고 호흡하는 여러 생물들을 만나는 여정을 시작해보자. 도림천 여정의 첫 번째는 관악산 계곡부터 시작하여 안양천 만나기 전까지 쭉 걸어보는 것이다. 아는 만큼 보이듯이 계곡에서 시작했던 물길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주변에는 무엇이 있는지, 사람들은 어떤 것에 관심이 많고 오래 머무는지를 평상시에는 무심코 지나갔던 것을 자세히 볼 수 있다. 두 번째는 도림천에 살고 있는 풀, 나무, 새, 물고기 등을 관찰하면서 사진 찍거나 그림을 그려본다. 도림천을 바라보며 글을 쓰거나 생각을 녹음해보거나 눈을 감고 한가로이 주변 소리에 집중해보는 것도 추천한다. 세 번째는 물속에 사는 생물을 찾아보자. 중간중간에 위치해 있는 돌로 만든 징검다리에서 물속에 있는 돌을 살짝 들춰보면 돌 밑이나 낙엽 사이에 아주 작은 생물이 붙어있는 경우가 있다. 물의 상태에 따라 살고 있는 생물이 달라 수질의 상태를 알 수 있다. 가을이 되면 도림천에 아이들이 곤충 채집망을 가지고 다니는 모습을 본다. 곤충들은 물속, 땅속, 나무에서 유충 시절을 보내고 저마다 다른 모습의 성충이 된다. 물속에서 유충을 찾아보는 재미도 소소하다. 이처럼 도림천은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다. 멀리 떠나는 여행까지는 아니어도 내 집 앞에 있는 도림천에서 자연과 함께할 수 있다.